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소개하는 물건 9호선입니다. 서울권 안에서도 가장 황금 노선이라고 하는 9호선 역세권에 위치한 오피스텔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자, 개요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 9호선 증미역이라고요. 우리가 보통 강서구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강서구 자체가 워낙 노후돼 있고 또 하나 저평가 저개발되어 있는데 바로 증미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요, 아직 준공이 안 됐습니다. 금년 7월인데 현재가 6월이니까 딱 한 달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월 준공 예정인데, 자, 건물 규모만 놓고 보니까 지하 2층에 12층인데, 자, 여기는 규모가 높이는 좀 작지만 동수가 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오피스텔 124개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딱 단지가요, 아파트 단지 정도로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는 오피스텔인데, 자, 여기도 오늘 소개하는 한 개 호실 기준의 면적, 분양 면적 49.96제곱미터고요. 전용 면적 기준으로 보니까 29.48제곱미터입니다. 자, 방 2개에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 딱 아파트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물건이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또 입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얘기를 했던 9호선 노선입니다. 9호선의 증미역에서 딱 이 도보거리에 있는 부분인데, 주변 자체를 놓고 보니까 워낙 여기도요, 이 주거생활시설이 많이 밀집한 곳이다 보니까 바로 앞쪽에 이마트, 바로 옆쪽에 홈플러스, 이 대형 상권들이 밀집해 있고요. 바로 또 길 맞은편 쪽으로는 이 강서구청 쪽으로 가는 공항대로 대로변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이 사람들의 그 유동인구가 또 높은 곳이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고, 자, 가깝게는요, 워낙 지금 뭐 강서구 하면은 이 주거 밀집이 들어가는 부분이 저평가돼 있다고 얘기는 했습니다만, 일단 보시는 것처럼 마포중, 마포고등학교, 등원중, 경복여고, 등촌 중학교, 바로 이 학군들이 또 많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방 2개 정도면요, 뭐 실제 투자 쪽도 컨셉이 맞습니다만 실거주 쪽도 보셔도 유리한 그러한 입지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지금 현재 똑같습니다만 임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주변에 임대 수요가 풍부해야 되는데, 바로 여기 자체도요, 바로 이 강서구의 마곡지구가 최근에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에서 기업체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바로 이 마곡지구 내에 직장인 수요를 첫 번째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9호선을 이용하다 보면 결국은 여의도권이라든가 강남권의 직장인들이 또 임대 수요로 몰리는 이 이유는 뭐냐면 교통이 편리하고요. 또 하나는 이 분양, 특히 임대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쪽, 이 바로 강서구로 몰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자, 최근에 워낙 이제 목동에 총 14개 단지 재건축이 또 추진이 되고 있는데, 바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또 이주 수요까지도 발생하는, 결과적으로 이 지가 상승뿐만 아니라 임대 수요까지도 충분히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물건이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주변에 이제 강서구 쪽에 한번 환경 여건, 이게 왜 그러냐면 충분히 미래의 그러한 인구 변동이나 이런 부분에 좀 잘 유심히 좀 보셔야 되는데, 바로 그 데이터를 한번 보니까요. 자, 강서구의 인구 변화가 뭐 급변하고 있습니다. 2014년 대비했을 때 2017년까지 상황이요, 상당히 많은 인구가 늘어나는데, 자, 이게 오늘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도 지금 계속 인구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거기에 강서구는 기업체가 더 늘어나다 보니까 이 대가족이 아니고요, 1, 2인 가구가 어쩔 수 없이 1, 2인 가구가 이렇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 2인 가구에 맞는 주거 트렌드, 그런 물건으로 쏠림 현상이 발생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오늘 이 소개하는 이 물건이 결국은 가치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자, 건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아직 준공이 안 됐습니다. 자, 금년 7월 달이니까요. 불과 이제 한 달 정도면 준공이 되는데, 자, 건물이 지금 지하 2층에 지상 12층인데, 이 동수로 보면 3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전체 124개실로 구성된 오피스텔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이 약 한 475평 정도 되니까 뭐 아파트 단지 기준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당연합니다. 여기도 대로변 전면으로 돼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아주 뛰어나다는 부분. 그리고 여기는요, 이 100% 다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아파트처럼 이 거주하거나 주차하기 아주 편리하다라는 것이 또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 구조를 좀 한번 보게 되면 총 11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다 방 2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별로 4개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주 아담한, 그리고 생활하는데 서로 이웃 간에도 불편함이 없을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대부분 중문 같은 경우, 중문이 뭐냐면 현관하고 거실하고 들어가는 사이에 들어가는 게 중문인데, 바로 이 중문이 또 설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또 앞쪽으로는요, 이 대형 창호, 워낙 뭐 창호가 조금 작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아파트처럼요, 대형 창호를 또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 개방감 아주 극대화되어 있다라는 것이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 상당히 아주 인테리어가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던하면서도 럭셔리하게 되어 있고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또 첨단 보안 시스템 되어 있다는 거고, 주방, 뭐 실제 지금 방 2개이기 때문에요, 아마 주부 공간들, 특히 주부님들이 생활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그러면서도 화장실에 샤워 부스까지도 별도로 또 설치되어 있는 거. 그래서 뭐 대가족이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만 최소 2인에서 3인 가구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바로 또 풀 옵션으로, 그래서 몸만 들어가도 생활할 수 있는 이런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의 이제 가격, 뭐 이 부분, 너무 비싸면 당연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자, 가격적인 부분 보면요. 자, 여기도 동일합니다. 하나는 전세로 갈 경우와 하나는 월세로 갈 경우인데, 자, 여기는 동일 기준으로 602호를 한번 샘플로 좀 살펴보니까, 자, 분양가 2억 5,800만 원입니다. 자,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자, 부가세를 좀 별도 이렇게 좀 하는데, 지금 현재는 2억 5,800만 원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임대가 2억 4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세 기준일 경우에 그래서 실투자가 약 한 1,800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이 전세 기준이 되겠고요. 자, 월세 같은 경우 어쨌든 임대 수익을 창출하시는 분들, 자, 보증금 2천에 월 95만 원이 가능합니다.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 때문에 대출 1억 8천만 원까지 가능하니까 실제 대출과 보증금 적용했을 때 이 현금 대략 한 5천만 원대 후반만 현금만 갖고 계셔도 월세 한 달에 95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 꼼꼼히 좀 투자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물건이니까, 자, 이 물건도요, 연금형 임대 수익이라는 거, 요즘 최근에 현금 흐름 참 중시할 수밖에 없는 시대적인 트렌드인데 바로 연금형으로 가져가셔야 되고요. 또 하나, 주변 자체가 지금 아직은 저평가 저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가격 아직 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미리 좀 선점하시는 이러한 지혜를 좀 가지실 바라고요. 자, 오늘 이 소개하는 이 9호선 상당히 황금 노선이라는 거 아마 여러분들도 피부로 느끼실 거기 때문에, 자, 일단 그런 점 이해하시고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돈이 되는 매물 정보 한번 현장에 꼭 한번 답사도 하시고요. 저하고 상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슬기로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오늘 말 끝내겠습니다.